안녕하세요 여러분, 진호입니다. 저는 국내 쇼핑도 많이 하지만 해외 직구나 구매 대행도 많이 이용을 하는 편입니다. 물론 해외 구매를 하는 이유는 훨씬 저렴한 가격 때문이겠죠. 그래서 이번에 테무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패션 관련 아이템들을 한번 쭉 갖고 와봤습니다. 가방이나 벨트 같은 이런 잡화 쪽이랑 옷걸이나 초음파 세척기 같은 관리용품들 위주로 구매를 해봤어요. 테무 신규 가입자분들이 검색창에 이거를 검색을 하시면 13에서 26만원 상당의 쿠폰 묶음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해요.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둘 테니까 혜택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가방을 3개를 구매를 했어요. 조금 다른 느낌으로 가져와 봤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얼핏 보면 스웨이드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울로 만들어진 숄더백입니다. 스웨이드 가방들 같은 경우에 보통 무게감이 좀 있잖아요. 그런데 얘는 일단 무게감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약간 몰스킨 같이 hairy한 질감이 느껴지는 소재감이라 요즘 들고 다니기 딱 좋은 느낌이죠. 색감도 밝은 브라운 컬러라서 진짜 한여름 빼고 가을, 겨울, 봄까지는 데일리하게 들고 다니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각이 잡혀 있다 보니까 보시면 이렇게 바닥판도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모양이 무너지지 않아서 되게 좋고 입구에는 마그네틱 처리가 되어 있어서 최소한의 보호는 되는 것 같아요. 안쪽에도 작은 수납 공간이 있어서 작은 물건들을 여기다 넣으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이 어깨끈 거리가 되게 적당해서 그냥 들어도 땅에 끌리지 않아서 좋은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것도 약간 두께감이 있는 셔츠거든요. 근데 전혀 그런 불편함이 없어요. 색감 되게 예쁘죠? 이런 가방이 지금 2만원이에요. 이거 정말 강추드립니다, 저는. 다음은 캔버스로 된 크로스백입니다. 큼지막한 기본 캔버스백이라고 보시면 되고 크로스백으로도 멜 수 있지만 한쪽 어깨에 매도 내추럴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이런 게 진짜 휘뚜루마뚜루 백이죠. 상단에는 지퍼가 있고요. 안쪽에도 지퍼로 된 수납 공간이 있어요. 내부도 나름 깔끔하게 마감을 해줬는데 살짝 아쉬운 점은 이 어깨끈에 달린 이 부자재들이 약간 저렴해 보이는 그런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쉽긴 하지만 가격대가 17,000원대다 보니까 가볍게 사서 막 들고 다니기 좋은 그런 가방인 것 같아요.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약간 feminine한 스타일의 인조 스웨이드 호보백입니다. 사실 제가 뭐 인조 가죽이나 뭐 인조 스웨이드 이런 것들을 막 선호하는 편은 아니에요. 좀 선호하지 않는 편인데 이번에 여성복 브랜드들 쭉 보다 보니까 이런 컬러의 스웨이드 백들이 엄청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FW니까 당연한 현상이긴 하지만 유독 올해 더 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렴한 가격에 그런 맛이라도 보자 해서 이제 가지고 나온 제품이고요. 진한 브라운 컬러의 페이크 스웨이드로 되어 있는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 저는 전체 스웨이드인 줄 알았는데 뒷면을 보니까 이렇게 인조가죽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양념 반 후라이드 반처럼 반반이에요. <laughs> 그리고 이게 보시면 안에 파우치도 따로 있습니다.
1+1이죠. 안에 이런 가방들이 하나 있으면 분리해서 가지고 다니기가 되게 좋잖아요. 얘는 사실 요즘에 바지가 점점 슬림해지고 있기도 하고 그런 착장들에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얘는 지금 근데 품절돼서 그런지 상품 페이지를 찾아볼 수가 없네요. 사실 여성 가방 카테고리에 남자분들이 들만한 게 꽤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한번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벨트입니다. 벨트는 지금 제가 차고 있어가지고 잠깐 풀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벨트고요. 얘도 지금 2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는데 리얼 가죽입니다. 괜찮죠? 상세 페이지를 보면 되게 매끈한 가죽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제가 받은 물건은 이렇게 가죽에 무늬가 되어 있더라고요. 이게 불량인 건지 공정상의 문제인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이것도 러프한 느낌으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버클이 빈티지한 황동 컬러로 되어 있어서 이 가죽의 러프한 느낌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빈티지스러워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실제로 착용했을 때 착용감이 굉장히 좋고 그래서 손이 꽤 자주 갈 것 같은 그런 벨트입니다. 다음은 가죽 에어팟 케이스인데요. 얘는 사실 이것저것 둘러보다가 충동 구매한 제품입니다. 가죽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약간의 aging을 기대할 수가 있을 것 같고 가죽 색감이나 질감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런 러프한 스티치나 황동색의 부자재들도 가죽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얘는 사실 다른 분들처럼 멋지게 이제 바지에 이렇게 달고 다녀볼까 하고 구매를 했던 건데 뭔가 아직은 조금 부끄럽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케이스로만 활용을 하면서 눈으로 즐기는데 만족을 할 것 같아요. 다음은 소가죽 keychain입니다. Keychain. 얘도 사실은 충동 구매 결과물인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소가죽으로 만들어진 제품이고 5,000원 정도? 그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얘를 산 이유가 아까 소개해드렸던 캔버스 크로스백 있잖아요. 그게 너무 허전해 보여가지고 거기다가 키링을 하나 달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빈티지한 느낌으로 조합을 하면 좋겠다 싶어서 얘를 구매를 했습니다. 실제로 가방에 달았을 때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가방에 키링까지 달아도 2만원이 조금 넘습니다. 진짜 저렴하긴 저렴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번 달 말에 도쿄 여행을 갑니다. 원래 10월 초에 가려다가 일 때문에 취소하고 위약금까지 다 물고 아무튼 이번에 일정을 다시 잡았는데 그때 여행을 대비해서 캐리어 정리함 세트랑 요 귀여운 동전 지갑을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정리함 세트를 좀 보여드리면 요건데요. 11월 말이면 좀 쌀쌀할 때라서 챙길 게 되게 많더라고요. 품목별로 잘 나눠서 정리해가면 좋겠죠. 가격은 6,000원 정도입니다. 이렇게 총 7피스로 나눠져 있는데요. 사이즈별로 되어 있고 속옷이나 화장실 용품, laundry bag, shoes bag까지 세분화돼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사실 빨랫감은 봉지 같은 데 담아서 오고 그렇게 대충 갖고 오긴 했었는데 이번 여행에서 조금 요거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동전 지갑을 하나 갖고 와봤습니다. 요거 1,500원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되고 이거 진짜 꼭 사세요.
이게 일본 여행 가서 아무리 토스 외환카드나 트래블 월렛을 쓴다고 해도 현금 쓸 일은 무조건 생기고요. 결국 동전은 생기기 마련이더라고요. 특히 모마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카드 결제를 하고 tax refund을 또 동전으로 해주거든요. 그래서 진짜 100% 카드만 쓰고 오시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무조건 동전은 생겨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 동전이 아니고 익숙한 동전이 아니다 보니까 되게 헷갈리잖아요. 그런데 얘를 사용을 하면 그 헷갈림을 좀 덜 수가 있어요. 동전별로 5개씩 넣을 수가 있어서 꽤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동전도. 그리고 하나씩 뺄 때도 뭐 이렇게 빠진다거나 그렇지 않아요. 거기다가 이렇게 흔들어도 동전이 빠지지가 않습니다. 이거 되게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일본 여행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거 꼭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초음파 세척기입니다. 아이고. <laughs> 제가 이거 안경 이거 있잖아요. 이거 구매하고 나서 정말 영상 올릴 때마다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안경 어디 거냐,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만큼 안경의 중요성을 실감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근데 안경 쓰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얼굴에 기름이나 로션 같은 게 되게 많이 묻잖아요. 융으로 닦는다고 해도 이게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제 구매를 해봤고, 얘는 지금 15,000원이 안 되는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충전식이라서 되게 편리하고요. 보시면 3분이랑 5분 타이머가 있는데 저는 요 3분 타이머만 사용을 할 것 같아요. 소리가 조금 시끄럽긴 하지만 그래도 가정에서 사용할 만한 것 같고, 이게 안경뿐만 아니라 작은 액세서리나 생활용품 같은 것도 세척이 잘 된다고 하니까 요거는 일상에서 되게 유용하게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가방을 이것저것 많이 사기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방을 보관할 공간들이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가방걸이가 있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M 사이즈로 구매를 해서 8칸짜리가 왔고요. 이거는 가격이 4,000원 정도예요. 근데 제가 좀 큰 사이즈의 가방들이 많다 보니까 요거는 실제로 가방걸이로 활용을 하지는 못할 것 같고요. 뭐 머플러를 보관을 한다거나 아니면 좀 가방 중에 사이즈가 작은 애들을 보관하는 그런 용도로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고, 공간 활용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바지걸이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바지걸이도 한번 같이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20개짜리가 12,000원 정도 하고 있어요. 제가 집에서 쓰는 거 중에 일부가 잡아주는 힘이 너무 약해서 요거 여기 부분이 너무 약해가지고 엄청 스트레스를 받았었는데, 요거는 잡아주는 힘도 되게 강하고 여기 끝에가 고무로 되어 있어가지고 바지에 자국도 안 남고 좋을 것 같아요. 진작 살 걸 그랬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박스 커터를 샀는데요. 이거 귀엽죠? 커터칼로 지금 박스를 개봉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다 보면 좀 아찔한 순간들이 많이 있거든요. 요번에 이제 주문을 하면서 요것도 겸사겸사 같이 구매를 해봤고, 보니까 여기가 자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붙습니다. 보이는 데에다가 잘 비치를 해놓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총 12가지 아이템들을 소개를 드렸고, 근데 역시나 중요한 건 가격이죠. 이렇게 구매를 했어도 20만 원에 훨씬 미치지 않는다는 게 테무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물론 아이템들을 좀 잘 골라야겠지만요. 이게 사실 광고 영상이지만 그래도 진정성 있게 내 돈 주고 살 것 같다 라는 아이템들을 소개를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거 제품 select하는 데만 일주일이 넘게 걸렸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만족스러운 구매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주 한 주도 고생 많으셨고 저는 다음 주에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